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은 항상 시장을 바라볼 때 라는 내용으로 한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시장을 바라볼 때 어떤 걸 가장 먼저 생각하고 가슴 깊이 바라보고 있을까요? 혹시 맞추시는 분들 계실까요? 네, 제가 영상으로 바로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요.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항상 시장을 바라볼 때 겸손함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함께 프로젝트 진행하시거나 제 영상을 보시면서 힌트를 찾으신 분들께서는 매매하셔서 수익을 좀 보고 계신 분들은 조금 생각보다 있으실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 주식시장을 처음 시작하셔서 제 영상을 정말 감사하게도 봐주시고 수익이 생각보다 쉽게 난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도 드실 것 같아요. 야, 이거 쉬운데? 이렇게 해서 하면은 연복리면 야, 얼마야? 금방 될 수 있잖아 라고 생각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러면 정말 좋겠지만, 근데 제가 항상 중요하고 항상 기본 초심을 생각하자라고 하면은 정말 겸손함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항상 시장을 저는 바라볼 때요, 겸손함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익이 났다면요, 진짜 진짜 운이 좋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한 이유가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 1초, 1시간 뒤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항상 운이 또 작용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럴수록 더욱더 겸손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수익이 났다고 해서, 그리고 매도를 했다고 해서 그 종목을 닫아버리고 핸드폰 끄는 게 아니라 왜 수익이 났을까? 그 차트를 더욱더 면밀히 보고 그때 상황이 어땠을까? 그 주변 매끄러운 환경, 뉴스, 그리고 시장 참여자들의 인간 지표들, 그리고 내가 매매 그때 심리 상태, 여러 분야의 다방면에서 분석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왜 내가 수익이 났을까? 라는 시간을 좀 오랫동안 좀 카페에 가서 생각을 하거나 산책하면서 좀 생각 정리를 하거나 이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상황이 돌발 변수로 알 수 없기 때문에 항상 겸손한 자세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 수익이 났다고 해서 이 수익을 가지고 제가 가진 운을 한 번에 다 써버리는 게 아니라 이 운이 왜 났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반복하고 복귀하는 시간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계속 반복적인 이야기를 전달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생각을 하고 감정을 느끼고 판단을 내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키기가 많이 어려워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연도 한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볼게요. 8월 5일 날, 네, 어떤 날이었죠? 맞습니다. 블랙 먼데이. 네, 엔캐리 청산이 갑자기 일어났죠. 그 전주에 일본이 금리 인상 하자마자 그 주말 지내고 바로, 네, 그때 주간에 느끼신 분은 아실 겁니다. 이성적으로 판단이 안 되시고 공포에 떠시고, 야, 이거 갑자기 이렇게 일어날 수가 있나, 코로나 때 생각나는데 아니야, 코로나 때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라고 느끼시는 분 계신 것 같아요.
이 주식시장이 어떤 일이 또 돌발될 상황이 모르기 때문에 항상 겸손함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도 다행스럽게 안정적인 수익권에 도달하시고 수익 나신 분들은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아직 수익이 안 났고 안정적인 수익은 아직 아닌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시장을 차분히 바라봐 주시고요. 꾸준하게 공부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순간을 찾아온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 적립식 투자 카페 약간 게시글로 정리를 해드렸었는데 또 영상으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내가 진짜 사고 싶었는데 공포심에 못 샀다. 그렇다면 담지 못한 물량은 그냥 인정을 하시고 보내줄 수 있는 자세도 중요한 것 같고요. 나는 공포심 잘 이겨서 진짜 저렴하게 잘 샀다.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권 유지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 저희가 처음에 가졌던 이 초심, 네, 겸손함, 가슴 깊이 생각하고 있는 이 겸손함, 네, 이 겸손함으로 시장을 맞이하는 자세 유지를 하는 것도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시장을 대응할 때, 주식 투자를 할 때 다양한 부분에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고 다양한 부분과 여러 가지를 챙겨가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매매 방법, 비중 관리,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원칙 매매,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 재료, 이 분위기 다 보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더욱더 중요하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는 매매를 하는 주체가 나기 때문에, 내가 투자자이기 때문에 내 마음 깊이, 가슴 깊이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 라고 생각을 하자면, 질문을 주신다라면 저는 겸손함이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수익이 났다 하더라도 이 수익은 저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이 수익은 다시 시장이 가져갈 수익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수익이 날 때마다 항상 주변 분들 그리고 제가 소중한 사람한테 맛있는 음식 함께 먹기도 합니다. 수익이 왕창 크게 났다 해서 제가 과소비하고 우아 우아 이게 아니고 소소한 행복을 일부 제가 가진 운을 띄어서 맛있는 음식을 좋은 사람과 좋은 시간을 보내게끔 이렇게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수익이 났으면 다행이다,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야지 라고 생각하고요. 수익이 안 났네, 아, 약간 이렇게 됐네 라고 하면은 시장이 가져갔구나 라고 이렇게 차분히 시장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저는 항상 시장을 바라볼 때 여러 매매 방법, 주변 상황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내용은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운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AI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S&P 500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으로 S&P 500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AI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AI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SMCI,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AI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AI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AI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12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AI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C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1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2년형 프로와 프로플러스 28%, 40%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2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50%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